안녕하세요. 김병완TV의 김병완 작가입니다. 자, 오늘은 성공하는 책쓰기 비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성공하는 책쓰기 원리가 있을까요? 책쓰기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작가의 어떤 경험, 또 콘텐츠, 또는 필력, 문장력 이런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책의 전체 내용을 구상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요. 또 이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공하는 책쓰기 원리 flow, FLOW, 책쓰기 원리 flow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성공하는 책쓰기 원리 flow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flow는 F, fun입니다. Fun. 책 쓰기에도 재미가 있어야 합니다. 책은 무엇보다 재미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재미가 없으면 그 책은 책이 아니라 교과서로 전락하기 때문이죠. 절대 자신의 책을, 그것도 대중과 호흡을 해야 할 자신의 일반 자기계발서를 또는 인문학책을 재미라는 요소가 하나도 없는 교과서로 전락시키지 않아야 합니다. 두 번째 flow는 L, 램프입니다. 램프, 바로 등잔불이죠. 자, 책은 독자의 혼란스러운 생각을 한순간에 밝혀주고 붙잡아 줄 수 있는 등잔불과 같은 역할을 해야 합니다. 자, 이런 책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어두운 생각들을 한순간에 사라지게 하고 독자들에게 한 줄기 빛이 되어주는 책. 얼마나 멋진 책입니까? 독자들이 가장 원하는 책이 바로 한 줄기 빛이 되어주는 책, 등잔불이 되어주는 책인 것입니다. 세 번째 flow는 바로 opportunity, 즉 기회입니다. 기회. 책은 독자들에게 무엇인가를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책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생각이든 고정관념이든 독자의 생각이든 고정관념이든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심지어 독자의 인생까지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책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책은 한마디로 기회죠. 독자에게 기회가 되어주는 책, 그런 책이 되면 절대 실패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책들이 있지만 독자들에게 새로운 생각과 용기와 희망을 주고 삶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되는 책이 있고요. 그렇지 못한 책이 있습니다.
네 번째 flow는 worth, 가치입니다. 가치. 책은 모름지기 나름의 가치가 있어야 합니다. 가치란 무엇인가요? 누군가에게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인생에 도움이 되는 책을 써야 합니다. 이런 책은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누군가를 깎아내리는 책, 누군가를 헐뜯는 책, 누군가의 치부를 드러내는 비난하고 비판하는 책은 가치가 없는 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같은 값이면 누군가에게 유익이 되는 책, 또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책을 쓰는 것이 성공의 원리입니다. 책 쓰기에도 원리가 있고 순서가 있고 방법이 있고 전략이 필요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